오늘은 한 달에 천만 원씩 벌던 프랜차이즈 카페 사장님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돈을 잘 버시다가 갑자기 왜 망하게 됐는지를 보시면, 아, 이게 카페 창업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구나 라는 걸 좀 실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카페 창업에 대한 관심들이 참 많으시죠. 특히 오 년 전 빽다방에서부터 시작된 저가 커피 열풍은 카페 창업에 대한 진입장벽을 한층 더 낮춰주게 됐습니다. 그 이전엔 그래도 프랜차이즈 카페 하나 하려면 최소한 삼억 이상은 있어야 겨우 차릴까 말까 했는데, 이제는 일억, 이억만 있어도 저가 커피 브랜드는 충분히 차릴 수 있게 됐으니까요. 저는 지금 국밥집만 여섯 개를 운영하고 있지만 저도 사실 카페 창업에 대한 로망을 항상 가슴속에 품고 있습니다. 은은한 커피향을 맡으면서 하루를 시작해서 좀 깔끔하고 우아하게 일해보고 싶은 마음이랄까요. 한가할 땐 제가 좋아하는 책도 좀 읽고요. 하지만 매번 카페 창업을 알아보다가도 그 현실 앞에 좌절하고 결국 국밥집으로 마음을 돌리게 되더라고요. 얼마 전에 만난 이 사장님의 얘기가 여러분에게도 그 현실을 알려드릴 수 있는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장님도 저처럼 첫 장사는 국밥집으로 시작을 하셨고요. 이 년 전에 프랜차이즈 저가 커피 브랜드를 창업해서 운영하는 중이었습니다. 아내분도 같이 장사를 하시는데 아내분이 국밥집을 맡아서 운영하시고 이 사장님은 카페를 맡아서 운영하시고요. 그런데 이 사장님의 안색이 눈에 띄게 좋지 않은 거예요. 사장님 어디 좀 편찮으신 데 있으시냐고 여쭤봤죠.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전에 이 사장님이 암에 한번 걸리셔서 거의 죽다 살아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완치는 됐는데 스트레스를 받거나 일을 좀 격하게 하시면 몸에 무리가 많이 오신대요. 그래서 국밥집은 일이 좀 힘드니까 좀 편한 일을 해볼까 싶어서 카페 창업도 한 거였고요. 처음 국밥집을 시작할 때는 무일푼으로 시작하셨는데 장사가 잘 돼서 카페 창업 자금도 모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년 전 새로 형성되고 있는 오피스 상권에 프랜차이즈 카페를 하나 차리기로 한 거죠. 아메리카노가 천오백 원인데 양 엄청 많이 주는 그런 저가 커피 브랜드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꽤 잘 나가는 브랜드를 선택했고요. 상가는 열 평이 좀 넘었는데 신축 상가라서 권리금은 없었고요. 보증금 육천만 원에 월세는 사백만 원이었습니다. 사실 월세가 좀 부담이 됐지만 워낙 상권이 크게 형성된 곳이기도 하고 근처에 지하철역까지 있어서 높은 매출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인테리어비랑 시설비 등 개설비용 구천오백만 원, 프랜차이즈 본사에 주는 가맹비나 교육비 등 예치금이 천오백만 원, 그렇게 창업비용은 일억 천만 원이 들었고요. 보증금이 육천만 원이니까 그것까지 합하면 오픈하는데 총 일억 칠천만 원이 든 거죠. 메이저 브랜드라서 창업비용이 많이 들긴 했지만 어설픈 브랜드로 싸게 차리는 것보다는 한번 할 때 제대로 해보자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게 오픈을 하게 됐는데 그 사장님의 예상보다도 장사는 더 잘 됐습니다.
특히 점심시간에는 줄이 거의 끊기질 않았고요. 지하철역 때문에 상시 유동인구도 많아서 손님이 꾸준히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월 매출이 최소 사천만 원 이상은 기본으로 나와줬고 그 중에 순수익으로 월 천만 원 이상은 가져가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사장님은 수익이 만족스럽긴 했지만 생각보다 일은 좀 빡셌다고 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손님이 끊이질 않으니까 좁은 공간에서 잠시 앉을 시간도 없이 계속 커피만 만들었던 거죠. 심지어 자기가 커피 머신이 된 느낌까지 들었다고 하니까요. 좀 편하려고 시작한 카페인데 이럴 거면 오히려 국밥집이 낫겠다 싶은 생각도 들었고요. 국밥집은 장사 잘 되는 집이라도 보통 점심과 저녁 시간 사이에는 여유가 좀 있으니까요. 체력이 딸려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던 사장님은 직원을 더 쓰면서 본인은 중간에 휴식 시간을 갖기로 합니다. 그렇게 쉬면서 하니까 일도 할만해지고 당분간은 만족스럽게 장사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오 개월 뒤 걱정했던 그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가장 강력한 경쟁 브랜드가 그 근처에 입점을 한 거죠. 뭐 벌어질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은 했지만 그 경쟁 브랜드가 생각보다 좋은 자리에 생각보다 큰 평수로 들어와서 좀 걱정이 됐습니다. 평수는 딱 봐도 스무 평은 넘어 보였고요. 매장이 크니까 홀도 그럴싸하게 갖춰놨고 간판도 전면에 커다랗게 달아놔서 눈에 굉장히 잘 띄었습니다. 결정적으로 그 경쟁 카페가 입점한 자리가 지하철역에서 더 가깝고 잘 보이는 자리여서 고객을 많이 뺏길 수밖에 없겠다 싶었죠. 한편으론 그 상가 월세가 엄청나게 비쌀 텐데 무슨 배짱으로 들어갔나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 카페가 오픈을 하자 매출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렇게까지 치명적이진 않았어요. 어차피 그 전에 고객이 줄 서서 먹었으니까 뭐 어느 정도 고객이 빠져도 괜찮았던 거죠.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선방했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됐습니다. 양으로 승부하는 저가 커피 브랜드가 근처에 우후죽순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거의 매달 적어도 하나씩은 들어왔다고 해요. 그렇게 계속되던 저가 커피 브랜드 입점은 우리가 아는 브랜드들이 대부분 들어오고 나서야 멈췄습니다. 몇 발자국 되지도 않는 거리에 천오백 원짜리 대용량 아메리카노 카페만 일곱, 여덟 개. 그래도 국밥집은 경쟁업체가 들어온다고 해도 순대국밥 옆에 콩나물국밥, 그 옆에 빼어장국, 이런 식으로 좀 다른 종류가 들어오기 마련이거든요. 그 속에서 맛이나 서비스에 차별점을 둬서 또 경쟁력을 키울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데 저가 커피는 그냥 천오백 원짜리 대용량 아메리카노. 맛도 가격도 메뉴도 유사해서 고객이 온전히 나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저가 커피 브랜드만 그 정도였고 그 외에도 개인 카페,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 버블티, 주스 등등 경쟁업체는 셀 수도 없이 많아졌습니다. 그렇게 매출이 최소 사천만 원 이상 나왔던 그 카페는 경쟁업체에 치여서 매출 이천만 원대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도 본인 인건비를 제외하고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는 더 가져가니까 뭐 아쉬운 대로 잘 버텨보자 싶었습니다. 그것도 그나마 브랜드 인지도가 높아서 망정이지 다른 카페들 보면 점심시간에만 잠깐 반짝하고 손님이 거의 없는 데가 태반이었어요.
그 와중에도 인근에 계속해서 들어오는 카페들을 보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들어오는 건지 열불이 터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차피 이제는 더 이상 들어올 자리도 없고 이쯤 되면 그만 들어오겠지 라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강력한 한 방이 훅 치고 들어오는데요. 바로 아메리카노가 구백 원, 초저가 커피 브랜드가 같은 건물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개인 카페 자리였는데 망해서 가게를 넘긴 거였죠. 그 초저가 커피 브랜드가 오픈하는 날 사장님은 직감했습니다. 지금까지의 경쟁은 예고편에 불과했었다고. 그날부터 저가 커피를 찾는 손님들은 양쪽으로 나뉘게 됩니다. 구백 원짜리 초저가 커피, 아니면 스무 평대의 가장 강력한 경쟁 브랜드 쪽으로요. 그 카페들 그렇게 말도 안 되게 싸게 팔아서 그렇게 말도 안 되게 비싼 월세를 내면서도 과연 수익이 날까 싶었지만요. 그나마 브랜드 인지도로 좀 버텼던 그 사장님의 카페도 이제 점심시간에만 잠깐 반짝하고 손님이 거의 없어져 버렸습니다. 결국 매출이 천만 원대로 떨어지자 그 사장님은 직원들을 다 내보내고 혼자 카페를 지키게 됩니다. 이게 예전엔 바쁘긴 했지만 그래도 중간에 쉴 수도 있었고 청소나 오픈, 마감은 또 직원들이랑 업무 분담을 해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빡세진 않았거든요. 이제 오픈에서부터 마감까지 긴 시간을 혼자 일하면서 모든 걸 혼자 다 하려니까 외롭기도 하고 아주 죽겠는 거죠. 점심시간만이라도 알바를 좀 쓸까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결국엔 본인 몸으로 때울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본인 인건비도 제대로 못 가져가는 상황에서 직원까지 쓸 수는 없었던 거죠. 이제 와서 뭐 월세를 낮출 수도 없는 거고 재료는 다 정량에 정해져 있는 거고요. 아낄 수 있는 건 인건비밖에 없는 거잖아요. 편하게 한번 일해보려고 시작한 카페인데 이제 전혀 편해지지 않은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런 상태로 일 년 가까이 카페 운영을 하다 보니까 건강도 계속 안 좋아졌고요. 그래도 처음에 들인 돈이 있으니까 권리금이라도 좀 챙겨서 나가야겠는데 그 수많은 카페들 속에서 월세가 사백만 원이나 하는 망한 카페를 누가 인수하겠나 싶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제가 볼 땐 브랜드 인지도가 있고 시설도 잘 갖춰놔서 팔리긴 할 것 같은데 아마 손해 많이 보고 나가셔야 할 거예요. 그 사장님과 마지막으로 나눴던 대화가 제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 저는 그래도 언젠가는 카페를 꼭 한번 해볼 겁니다. 제 로망이거든요. 저의 말에 씁쓸한 웃음을 지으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이고, 됐고요. 카페는 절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밥집이나 계속해요.